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상욱 한정판입니다.
정원철의 한정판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일요일입니다. 우리 파이팅 넘치게 한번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아, 예.
아, 좋습니다.
<laughs>
<laughs> 파이팅이 넘치지 않았는데요.
네. <laughs>
네. 자, 오늘 가져온 재료와 모멘텀은 바로 바로 AACR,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신 이 미국 암학회 관련된 키워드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연중 행사죠.
그쵸.
어?
예, 이 바이오 학회는 빽빽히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바이오 학회가 보다 더 중요할 수 있는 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만 진행했던 학회들이 대면으로 진행이 된다는 게 좀 다른 차이인 것 같습니다.
대면으로 한다. 그래서 저는 1년에 두 번 꼭 챙기는 바이오 학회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JP모건 컨퍼런스 하고요. 두 번째는 AACR, 이 미국 암학회 관련주들을 항상 좀 주기적으로 챙깁니다. 그래서 이번 JP모건 헬스케어에서도 가시적인 결과물을 가져온 기업도 있고 그로 인해서 기술 수출, 기술 이전 이슈가 있었던 기업도 있었고요.
그렇죠. 예.
이번 암학회 같은 경우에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코로나19 이후에 3년 만에 대면으로 진행이 되는 학회입니다. 오는 4월 8일부터 13일까지 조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기간적으로 봤었을 때는 정확히 2주 반 뒤에 열리죠.
아, 예. 그럼 이제 시장에서는 뭐 기대감이 이제 좀 반영이 돼 가고 있는 상황이고, 뭐 말씀하신 대로 학회가 진짜 많아요. 뭐 암학회, 뭐 혈액 암학회, 뭐 무슨 특정 암학회, 뭐 당뇨, 치매 이런 것도 엄청 많은데, 사실 그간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이었다 보니까 바이오 하면은 코로나, 바이오 하면 코로나 관련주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고, 뭐 최근에 코로나 이후로 주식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암이 중요한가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우리나라 시장에서 역사적으로도 과거에도 이 암이 갖고 있는 이 파워풀함은 사실 그 어떤 모멘텀보다 강했다라는 부분을 꼭 이번 시간을 통해서 기억을 하신다면 한번 관심을 꼭 가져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봤었을 때 이 암이라는 키워드로 정말 가시적인 상승폭을 보여준 대표적인 기업이 HLB였었죠.
그쵸? 예.
리보세라닙이라는 이 키워드 하나로 어마어마한 상승폭도 사실 보여줬었고요. 코로나 이전에는 사실 암이라는 키워드에 제일 강력하게 반응한 바이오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뭐 PD님께서 위에 이렇게 도표를 하나 좀 이렇게 띄워주실 건데 이번 암학회에 참여하는 제약기업과 바이오 기업이 좀 나눠지고 있습니다.
네.
제약기업으로 보자면 뭐 유한양행, 뭐 HK이노엔, 뭐 한미약품, 바이오 기업으로는 바이젠셀, ABL바이오, 브릿지바이오, 뭐 지놈앤컴퍼니 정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바이오, 저는 제약기업도 제약기업인데 바이오 기업 쪽에 좀 집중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예.
더 사실 뭐 유통을 하는 바이오 기업이지만 뭐 유통을 하는 회사도 분명 있을 것이고, 뭐 생산을 담당하는 회사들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알맹이, 알짜, 그 기술을 수출하거나 이 기술에 대해서 이제 각광받는 그런 기업들은 약간 이제 뭔가 임상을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보다 더 이제 주목을 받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기업들이 기술 수출을 한다거나 기술 이전을 한다거나 할 때 정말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 대표님께서 말씀 좀 잘해주셨는데 바이오 기업군들은 기술 이전 기대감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잭팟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바이오 기업들이 뭔가의 연구 성과물이 나와줬었을 때 잭팟이 터지는 거는 과거 한미약품에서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쵸. 사실 이 한미약품이 저희 집 근처에 있었어요. 그때는 사실 별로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그 무슨 공원이지? 그 잠실에 아, 맞아요, 맞아요.
혹시 석촌호수입니까?
석촌호수 근처에 이렇게 쭉 한 바퀴 쭉 돌다 보면은 건물 큰 거 하나에 위에 빨간색으로 한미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 저게 한미약품이구나. 그때 이제 저도 아, 한미약품이 여기 있구나라고 좀 기억을 했었는데, 한미약품이 엄청나게 무거웠었는데 기술 수출 잭팟을 딱 터트리면서 그 무거운 종목이 점상을 탁탁탁 가면서 시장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았는데, 물론 그 과거에도 사실 바이오의 파워풀함은 시장에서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 기술 수출하거나 기술 이전하면 이렇게까지 올라가는구나 하면서 그 이후에 바이오 시장에 한번 제대로 왔었죠.
지난 1월에 ABL바이오라는 기업이 파킨슨병 후보 물질로 사노피하고 1조 2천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ABL바이오도 좀 거의 상한가 갔다가 난리도 아니었었죠.
그렇죠. 네.
대조약 대비 우수한 항암 효과를 보이기도 했고 기술 이전 내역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에도 다시 한번 더 부각을 받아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바이오 기업군들은 돈을 엄청 많이 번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네.
사실 바이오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뭐 안 좋은 바이오 회사들은 자기네들 주머니 속으로 이제 챙기는 그런 바이오도 물론 있습니다만 실제로 재투자들을 엄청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들이 우리나라 회사 바이오 회사들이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은 한두 개 이렇게 되게 집중되어 있는 그게 좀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돈을 많이 번 회사들이 투자를 할 때 내가 이제 원투펀치에 너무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밑에 다른 내가 좀 잽도 날릴 수 있는 그런 기술들에 많이 투자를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슬슬 뭔가 바닥을 잡은 느낌이지만 향후에는 정말 더 많은 파워풀한 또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번외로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자면 해외 바이오 기업군들은 사실 돈을 많이 벌면 이 M&A가 정말 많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이오 섹터도 지속적으로 M&A를 통해서 이 어떻게 보면
그쵸.
대형 빅파마가 탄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해외에서는 너무나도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M&A 인수합병이라는 것이. 사실 대한민국 내에서는 상당히 재미있게도 대형 빅파마가 나와줄 수 없는 이유 중 하나가 이런 M&A가 가시적으로 이루어지지가 않고 기술 이전, 기술 뭐 수출 이런 이슈는 있다라고 해도 뭔가의 몸집을 부풀려 나가는 키워드는 없어요. 근데 바이오 기업분들이 지금 돈을 많이 벌어놨기 때문에 아마 저희 대한민국 안에서도 이런 M&A를 통해서 대형 제약바이오가 나와줄 수도 있고, 이런 기술 수출과 기술 이전 이슈가 있는 상황에서는 충분히 대한민국 내에서도 이 바이오 섹터를 살려줄 수 있는 이런 붐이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빅파마가 탄생을 한다라는 것은 정말 의미가 있죠.
그건 뭐 나라 국가에서도, 국가 측면에서도 굉장히 좀 득이 되는 거고, 실제로 최근에 우리 진단키트 뭐 매일 한 번씩 보는 또 SD바이오센서라는 기업이 이제 진단키트로 돈을 엄청나게 벌었잖아요. 그 기업도 지금 단순히 진단키트에 머무는 게 아니라 백신 회사들을 엄청나게 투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보다 더 나은 뭐 미래를 또 가기 위해 또 바이오 기업이 또 이제 미래를 보고 또 가는 회사들이다 보니까 투자도 굉장히 잘 하고 있는 회사도 물론 있고, 실제로 기술도 굉장히 좋아서 시장에서는 지금 당장은 사람들한테 인기는 없었습니다만 또 시장에서도 바이오 섹터가 한 번 더 붐이 일으켜진다면 이런 이슈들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 엄청난 모멘텀이 되기 때문에 바이오 기업들은 꾸준히 시장이 좋든 안 좋든 무조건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몇 가지 말씀 좀 첨언을 드리자면, 실제로 상당히 많은 바이오 기업, 제약기업들이 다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일동제약도 이번에 투자를 엄청 많이 하죠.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좀 좋지 않게는 나와줬는데 이게 다 연구개발 비용으로 들어가 주는 겁니다. 그만큼 투자가 좀 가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랩지노믹스라는 기업도 있는데 랩지노믹스라는 기업도 상당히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이 진단키트로. 이 번 돈을 기반으로 다른 연구개발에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바이오니아라는 기업 또한 마찬가지로 진단키트로 돈을 많이 벌었지만 그 외적으로 상당히 투자하는 키워드가 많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많은 제약바이오 기업군들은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었고요.
엄청난 수혜를 받았죠, 진짜.
엄청난 수혜를 받았고요.
예.
그로 인해서 다시 한번 더 이런 성장의 모멘텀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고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이번에 AACR은 미국 암학회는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코로나로 <clears throat> 좀 색안경이 껴있었던 이 바이오 섹터가 이제는 진짜 본연의 가치를 좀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시기다 보니까 실적적으로도 사실 바이오 하면 실적이 안 좋다라는 그런 그 편견이 있잖아요. 근데 특정 종목들을 뭐 제외하고는 실제로 굉장히 우리나라의 굵직굵직한 바이오 회사들은 돈도 진짜 많이 벌었고, 이게 또 재투자가 이루어지고 거기서 또 새로운 결과물이 나와준다면 한번 또 우리나라 시장 다시 한번 2018년도인가요? 19년도인가요?
대북 이슈 터지기 전이었었는데 그때 문재인 대통령 임기 들어오고 나서 아닌가요?
그쵸. 그때 이제 코스닥이 막 1000포인트 가네 마네 했던 것도 결국 바이오가 끌어올린 거잖아요. 그래서 그쵸.
셀트리온, HLB, 신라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런 시기가 온다면 이 천장을 뚫어줄 수 있는 기업은, 섹터는 바이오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좋습니다. 오늘 뭐 AACR 관련돼 가지고 저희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이게 사실 이 기업이 어떤 연구 개발을 통해서 어떤 결과물을 내주냐는 사실 제가 생각을 하는 건 그렇게 우리는 바이오 애널리스트가 아니잖아요.
어려워요.
네.
사실 이거 바이오를 보면은 진짜 뭐 저희도 뭐 기업 보고서를 참고하고 뭐 바이오 종목들을 고를 때 이것저것 많이 보지만 용어도 굉장히 어렵고 뭐 이중항체니 뭐 면역 증강이니 이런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감마델타 T세포니.
예, T세포니 뭐 내 몸에서 뭘 추출한다는데 그 도대체 왜 뽑아가는지도 모르게 이런 굉장히 복잡한 분야지만, 근데 또 보면은 굉장히 이 안에서 또 옥석들이 나오거든요, 분명히. 이 엄청난 기술을 이 회사가 갖고 있다니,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시면은 그 안에서의 또 묘미가 또 있기 때문에 바이오 기업들 어렵다고 해가지고 영어 많이 나온다고 그래서 뭐 세포 얘기 나오고 뭐 그런다고 해가지고 기피하시는 것보다는 좋은 종목들은 진짜 있다라는 점 꼭 시간 투자해보시면 아깝지 않은 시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두 번째 재료 브리핑으로 우리 이제 미국 암학회 관련주들을 좀 체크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좋아요.
한상욱 한정판이었습니다.
정원철의 한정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